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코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여러분에게 오랜만에 영상 한번 준비해 가지고 왔고, 어, 뜨는 영상은 아니고요. 이렇게 이제 가방 비교 영상을 한번 준비를 했고요. 이제 더운 여름이 오면 휴가도 가시잖아요. 제일 많이 들고 다니는 가방을 가지고 왔어요. 음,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파랑색하고 이 펜디의 시그니처 색깔, 이 두 가지 가방을 제가 만들었어요. 이제 딱 차이점 보면 이게 더 커 보이죠? 노란색이. 이, 이게 더 커 보이는데 사실 바닥 크기도 똑같아요. 그리고 가죽 여기 위에 상단도 똑같은 걸로 다 만든 거예요. 근데 왜 틀리냐 하면 실이 달라요. 같은 라피아 실의 계열인데 회사가 다르다 보니까 실이 달라요. 그래서 얘는 지금 화면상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얘 자체는 화, 지금 실이 되게 맨들맨들하면서 광택이 나는 실이에요. 물론 이 라피아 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제 회사가 다르다 보니까 얘는 좀 거칠고 이제 좀 라피아 실인데도 그래요. 그렇지만 얘는 되게 부드러워요. 근데, 근데 저는 여러분 이제 여러분한테 이렇게 팩, 가방을 만들고 패키지를 내놓으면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되도록이면 실 조금만 소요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실을 얹고 가는 실을 다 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무늬를 뜰 때 파란색하고 베이지를 같이 뜨잖아요. 그럼 색을 바꿔가면서 뜨죠. 근데 여기 안에다가 또 다른 색, 뭐 베이지를 하나 더 넣는다거나 해가지고 이제 실을 더 하나를 데리고 가면서 뜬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가방이 좀 더 튼튼해 보일 수는 있지만 실이 더 많이 들어가요. 라피아 실은 여름에 최고가예요. 완전 최고가 찍거든요. 네. 그래서 저도 어, 되도록이면 엉뚱한 실 안, 안 하고 쩔으려고 하고 있고요. 둘 다 그렇게 쩔었어요. 그런데 뭐 크게 하나를 더 안 넣는다고 해서, 실을 하나를 더 안 넣는다고 해서 뭐 가방에 흐물거리고 이런 거 전혀 없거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쫙 보시면 이제 크기가 좀 다른 것 같지 않아요? 네. 바닥은 다 똑같아요. 크기가. 바닥 다 똑같은 크기의 바닥으로 쩔었고, 이제 뜨는 방식이 다르다 보니까 실이 다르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고, 이 F 무늬의 가방은 지금 화면에 이렇게 쭈그러 조금 삐뚤어 보이잖아요. 이게 되게 일직선으로 <laughs> 만든 가방이에요. 음, 이 가방은, 이 F 가방은 무늬가 기울면 정말 안 이뻐요. 만약에 F가 여기, 여기서 시작을 했어요. 이 초코가. 그런데 이, 고, 이 여기, 이 여기 라인에 있는 이, 이 뭐라고 하지? 이게 이 색깔이 이렇게 삐뚤어져서 만약에 간다고 하면 가방 실패한 거예요. 예쁘지 않아요. 제 영상 보시면 기울지 않게 뜨는 법도 다 올렸고 그 영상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뜨시면 되고, 이 가방도 마찬가지, 얘도 가, 이 가방도 마찬가지, 무늬 일직선으로 올라가는 거 핵심이니까 그거 지켜주셔가지고 이렇게 뜨시면 되고, 니트뜨기가 마음에 들으시면 니트뜨기 하시고 짧은뜨기가 마음에 드시면 짧은뜨기로 하시면 돼요. 어려우신 분들은 니트뜨기 추천을 해드릴게요. 근데 이, 이 니트뜨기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기울지 않게 좀 왼쪽으로 뜬 다음에 왼쪽으로 실을 이렇게 옆으로 하면서 떠야 돼요. 지금 제가 잠깐 만들고 있는 영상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슨 뜻이냐면, 어, 잠깐만요. 네, 잠깐 옆으로 놓고요. 이렇게 지금 제가 잠깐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뜰 때 어떻게 뜨는 거냐, 거냐면, 네, 검정색으로 떠야 되니까 이렇게 뜰 때 편물을요 이렇게 잡으세요. 진짜 완전 어, 너무 이쪽으로 기울였나 싶을 정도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제 저는 이랑뜨기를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뜨고 한 다음에 빼고 바로 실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게 너무 제가 좀 지금 작업하고 있는 가방이어서 바로 저거를 알려드렸던 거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기울여가지고 만드시면 되고요. 음. 저는 이제 두 가방 중에서 여러분 패키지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추천할 땐 항상 요거 실도 예쁘고요, 무늬도 예쁘고요, 그리고 가지고 다녔을 때 완성품 중에서 정말 정말 재질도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하지만 얘도 좋아요. <laughs> 얘도 좋고 얘도 라피아 많이 쓰는 실로 이용한 거군요. 한 거거든요. 네, 둘 다 다 좋아요. 네, 근데 너무너무 예쁘고 많이 가지고 다니고 여름에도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가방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예쁜 가방 들고 다니면서 이제 여, 여름에 이제 휴가도 가시고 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이 가방을 도전해보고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밴드 초코스와치 방문해 주시고, 그리고 또 제 유튜브 영상 중에서 다 얘도 뜨는 방법이 있고 이 노란색도 뜨는 방법을 제가 다 영상으로 올려놨어요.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예쁜 가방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예, 여러분의 뜨개 생활에 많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오겠습니다. 안녕.